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바다 위, 거대한 선박들이 쉴 새 없이 움직이는 모습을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전 세계 바다를 누비는 이 수많은 배들 가운데 절반 이상이 바로 우리나라, 한국에서 만들어졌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한국은 어떻게 이토록 압도적인 규모의 조선 강국으로 우뚝 설 수 있었을까요? 단순히 기술력이 좋아서일까요? 아니면 남다른 노하우가 있었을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막연하게 한국 조선업이 대단하다고 생각하시겠지만 그 이면에는 우리가 미처 상상하지 못했던 수많은 이야기들이 숨겨져 있답니다. 오늘 우리는 그저 성공 신화로만 포장되었던 한국 조선업의 진짜 속살을 들여다볼 예정입니다. 세계 최고의 조선소를 일궈낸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기술의 발전이나 경제 성장을 넘어섭니다. 수많은 난관과 예측 불가능한 위험 속에서도 묵묵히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온 사람들의 땀과 열정, 그리고 그들이 만들어낸 기적의 진정한 비밀을 함께 파헤쳐 볼 겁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의 물류를 움직이고 에너지를 실어 나르며 때로는 국가 안보의 최전선을 지키는 이 거대한 선박들이 어떻게 탄생하는지, 그 보이지 않는 노력과 위험천만한 과정이 궁금하시다면 부디 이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세계 최고의 조선 강국 대한민국, 그 위대한 항해의 첫 장을 지금부터 함께 열어보시죠. 가장 먼저 선박 하나가 세상의 빛을 보기까지의 첫걸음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조선소는 단순히 물건을 찍어내는 공장이 아니라 고객의 요구에 따라 단 하나뿐인 맞춤형 거대 공장과 다름없습니다. 마치 한 벌의 고급 맞춤 정장을 만드는 것처럼 선박 하나하나가 모두 특별한 주문 제작품인 셈이죠. 그렇다면 이 거대한 맞춤형 선박을 만들기 위한 첫 단추는 무엇일까요? 바로 수주입니다. 전 세계 해운사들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단 하나의 선박 건조 계약을 따내기 위한 물밑 작업은 상상 이상으로 복잡하고 숨막힐 듯 펼쳐집니다. 수주를 위한 과정은 마치 국제적인 외교전과도 같습니다. 전 세계 해운사 대표들과 영업팀은 밤샘 협상을 벌이고 수많은 조건을 조율하며 때로는 수십 년의 신뢰 관계가 이 한 번의 계약을 좌우하기도 하죠. 이때 영업팀은 고객사의 요구사항을 정확히 파악하고 최적의 제안을 내놓기 위해 머리를 싸매고 고민합니다. 이 계약이 성사되면 이제 본격적인 설계 단계로 접어들게 되는데요. 여기서부터 또 다른 종류의 긴장감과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설계는 선박의 모든 것을 결정하는 청사진을 그리는 일입니다. 가상의 인물인 김 설계사님처럼 수많은 설계사들이 밤늦도록 불이 꺼지지 않는 사무실에서 거대한 선박 도면을 검토하고 컴퓨터 화면 가득 복잡한 쓰리디 모델링을 펼쳐놓고 씨름합니다.
선박의 크기, 운항 속도, 화물 적재량, 심지어 선원들의 생활 공간까지 수만 가지의 요소들이 이 설계 단계에서 정해지죠. 하지만 이 초기 설계 단계에는 엄청난 리스크가 숨어 있습니다. 고객사의 요구사항이 시시각각 변하거나 예상치 못한 기술적 문제에 부딪히거나 혹은 규제 환경이 바뀌는 등 수많은 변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단 하나의 오차도 허용되지 않는 이 정교한 작업 속에서 변호사들은 수백, 수천 페이지에 달하는 계약서의 복잡한 조항들을 꼼꼼히 살피며 혹시 모를 미래의 위험에 대비하곤 합니다. 이렇게 수주와 설계의 복마전 속에서 거대한 선박은 비로소 바다 위에 그려질 첫 번째 그림을 완성하게 되는 것이죠. 이 모든 과정은 단순한 사무 작업이 아닙니다. 앞으로 펼쳐질 수만 톤의 강철이 거대한 선박으로 변모하는 대장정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과 같습니다. 이처럼 보이지 않는 곳에서부터 치열하게 싸우고 고민하는 이들의 노력이 있었기에 우리는 비로소 세계 최고의 조선 강국이라는 자부심을 가질 수 있었던 거겠죠. 다음 이야기에서는 강철이 춤추고 불꽃이 튀는 건조 현장에 숨겨진 위험과 그 속에서 피어나는 장인들의 헌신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전 회차에서 우리는 바다 위에 거대한 청사진을 그리는 수주와 설계의 복마전을 살펴보았죠. 이제 그 설계도가 현실이 되는 곳, 바로 강철이 춤추고 불꽃이 튀는 건조 현장으로 발걸음을 옮겨볼까요? 이곳이야말로 수만 톤의 강철이 살아 숨쉬는 거대한 선박으로 변모하는 대장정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선소는 말 그대로 강철의 변신을 위한 거대한 무대입니다. 가장 먼저 설계도에 따라 거대한 강철판을 정밀하게 자르는 작업이 시작되죠. 마치 거대한 종이를 오리듯 수백 미터에 달하는 강철판이 레이저나 플라즈마 절단기를 통해 정확한 모양으로 재단됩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엄청난 열기와 불꽃은 늘 잠재적인 위험을 품고 있습니다. 작은 불씨 하나가 대형 화재로 이어질 수도 있고 정밀한 절단 기술이 부족하면 선박 전체의 균형을 해칠 수도 있으니까요. 잘라낸 강철 조각들은 이제 하나의 몸을 이루기 위해 용접이라는 치열한 과정을 거칩니다. 이곳에는 가상의 인물, 박 용접사님 같은 숙련된 기술자들이 밤낮 없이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어두운 선박 내부, 좁고 불편한 자세로 수천, 수만 개의 용접봉을 태워 강철과 강철을 이어 붙이는 작업은 그야말로 극한의 노동입니다. 박 용접사님의 얼굴은 안전모와 용접면으로 가려져 있지만 그들의 눈빛에는 단 하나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겠다는 장인의 고집이 서려 있죠. 사방으로 튀는 용접 불꽃은 뜨거운 열기와 함께 작업자의 시야를 가리고 고농도의 연기는 호흡기를 위협합니다.
게다가 이 거대한 강철 덩어리 위에서 작업하는 것은 언제나 낙하물이나 추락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용접된 강철 블록들은 거대한 레고 블록처럼 하나하나 조립되어 선박의 형태를 갖춰나갑니다. 수십 톤에 달하는 강철 블록을 정교하게 들어 올려 정확한 위치에 안착시키는 것은 숙련된 크레인 조종사의 예술과도 같은 작업입니다. 바람 한 점에도 흔들릴 수 있는 거대한 블록이 조금이라도 어긋나면 전체 공정에 치명적인 지연을 초래할 수 있고 자칫하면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수십만 개의 부품이 오차 없이 제자리를 찾아야 하는 퍼즐과 같습니다. 선박의 뼈대가 완성되면 이제 배의 내부와 외부를 채워넣는 작업이 시작됩니다. 수많은 파이프라인과 전기 배선, 복잡한 기계 장치들이 좁고 어두운 선실 구석구석에 설치되죠. 이때 품질 관리는 그 어떤 단계보다 중요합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발생한 작은 결함 하나가 먼 바다 위에서 심각한 고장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작업자들은 손전등 하나에 의지해 비좁은 공간을 기어다니며 단 하나의 나사도 허투루 조이지 않습니다. 그들의 헌신적인 노력은 배의 안전과 직결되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선박의 마지막 단장, 바로 도장 작업입니다. 거대한 배의 표면을 매끄럽게 다듬고 부식과 해양 생물로부터 선체를 보호하기 위한 특수 도료를 꼼꼼히 칠하는 작업인데요. 이는 단순한 미관을 넘어 선박의 수명과 안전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유독성 페인트 증기와 높은 고대서의 작업은 늘 안전사고의 위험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작업자들은 이 모든 위험을 감수하며 선박이 푸른 바다 위에서 가장 빛나는 모습으로 항해할 수 있도록 마지막 혼을 불어넣습니다. 드디어 모든 공정이 마무리되고 거대한 선박이 처음으로 물 위로 내려오는 순간, 바로 진수식입니다. 수만 톤의 강철 덩어리가 웅장한 크레인의 도움을 받아 천천히 그리고 조심스럽게 물과 만나는 이 순간은 숨막히는 긴장감과 함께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경이로움을 선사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땀과 노력이 집약된 결과물이 비로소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는 감격스러운 순간이죠. 하지만 진수 과정 또한 예측 불가능한 변수들로 가득합니다. 작은 충격이라도 선체에 손상을 줄 수 있고 복잡한 시스템의 미세한 오작동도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건조 현장은 거대한 규모만큼이나 수많은 위험과 도전이 도사리고 있는 곳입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박 용접사님처럼 이름 없이 묵묵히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수많은 장인들의 헌신이 있었기에 한국 조선업은 세계 최고라는 명성을 얻을 수 있었던 거겠죠. 이들의 노력은 단순히 배 한 척을 만드는 것을 넘어 대한민국 경제의 든든한 주춧돌이 되어 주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모든 과정을 시간과의 전쟁 속에서 어떻게 지켜내고 또 어떤 기술 혁신을 통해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는지에 대해 더 깊이 들여다볼 예정입니다. 진수식을 통해 비로소 세상에 그 웅장한 모습을 드러낸 선박. 하지만 거대한 강철 덩어리가 온전한 배가 되어 바다로 나아가기까지 또 다른 치열한 싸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시간과의 전쟁이죠. 선주와의 약속인 납기일을 맞추는 것은 조선소의 명운이 걸린 중요한 과제이기에 현장은 늘 숨가쁜 긴장감에 휩싸여 있습니다. 건조 과정 중 예상치 못한 기술적 난관에 부딪히는 일은 비일비재합니다. 복잡한 엔진 시스템의 미세한 오류부터 최신 항해 장비의 예상치 못한 호환 문제까지 설계 도면만으로는 예측하기 어려운 변수들이 끊임없이 발생하곤 합니다. 여기에 급변하는 원자재 가격은 또 다른 위협으로 다가옵니다. 강철, 엔진 부품, 특수 도료 등 선박 건조에 필요한 수많은 자재들의 가격은 국제정세나 시장 상황에 따라 요동치곤 하죠. 최 구매팀장님 같은 분들은 밤늦도록 국제시세 그래프를 들여다보며 한숨을 내쉬기도 합니다. 원자재 가격이 폭등하면 고스란히 조선소의 손실로 이어지기에 예측 불가능한 변동성은 늘 심장을 졸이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이 모든 압박 속에서도 현장 작업자들은 묵묵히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합니다. 낮에는 뜨거운 용접 불꽃 아래에서, 밤에는 차가운 강철 구조물 사이에서 오직 약속된 날짜에 완벽한 선박을 만들어내기 위해 모든 열정을 쏟아붓습니다. 하지만 한국 조선업은 단순히 주어진 과제를 해결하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난관 속에서도 끊임없이 기술 혁신을 추구하며 새로운 미래를 열어왔죠. 특히 액화천연가스, 즉 엘엔지를 운반하는 선박이나 스스로 항해하는 스마트 선박과 같은 고부가가치 선박 분야에서는 세계 시장을 선도하는 독보적인 기술력을 자랑합니다. 복잡한 엘엔지 저장 탱크의 극저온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 수많은 엔지니어들이 밤샘 연구를 거듭하고 인공지능과 빅데이터를 활용한 자율 운항 시스템을 구현하기 위해 끝없는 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들의 노력 덕분에 한국 조선소에서 건조된 선박들은 단순한 운송 수단을 넘어 최첨단 기술의 집약체가 되어 바다를 누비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수많은 이들의 땀과 노력, 그리고 불굴의 혁신 정신으로 완성된 한국의 선박들은 전 세계 바다를 누비며 인류의 삶에 지대한 영향력을 미 미치고 있습니다.
전 세계 해상 물류의 핵심 동맥 역할을 하는 것은 물론 에너지 운송을 책임지고 나아가 국방과 해양 자원 탐사에 이르기까지 그 영향력은 실로 광범위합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사용하는 수많은 물건들, 그리고 우리의 삶을 지탱하는 에너지원들이 한국에서 건조된 배들을 통해 안전하게 운반되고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한국 조선업은 단순한 제조업을 넘어 글로벌 경제의 핵심 인프라를 제공하며 전 세계를 움직이는 거인의 어깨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위상은 미래 조선 시장의 패러다임을 주도하려는 끊임없는 노력으로 이어집니다. 친환경 연료를 사용하는 선박, 탄소 배출을 최소화하는 기술, 그리고 인공지능 기반의 자율운항 선박에 대한 연구와 개발은 이미 활발하게 진행 중이죠. 이는 단순히 시장을 선점하기 위함이 아니라 인류가 직면한 기후변화와 지속가능한 발전에 대한 책임감 있는 해답을 제시하려는 한국 조선업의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수많은 밤샘과 피땀 어린 노력, 그리고 예측 불가능한 리스크를 뚫고 마침내 완성된 거대한 선박이 푸른 바다 위로 당당히 나아가는 순간, 이는 단순한 제품의 인도를 넘어섭니다. 그것은 불가능을 가능케 한 인간의 집념과 기술의 승리, 그리고 세계 경제의 심장을 뛰게 하는 한국인의 역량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감격스러운 순간이죠. 과거 조선업 불황의 위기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기술 혁신과 고부가가치 선박으로 승부수를 던져 세계 일 위 자리를 굳건히 지켜낸 한국 조선업의 불굴의 의지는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합니다. 거대한 선박 뒤에 숨겨진 수많은 사람들의 헌신과 노고에 대한 깊은 경외감과 공감, 그리고 대한민국이 세계 조선업의 최전선에서 싸워 이겨낸 과정에 대한 강한 자부심을 느끼게 하는 것이죠. 한국 조선업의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의 영광을 되짚는 것을 넘어 끊임없이 변화하는 세계 시장과 기술 경쟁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생존하고 발전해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제시합니다. 이는 현재 우리가 직면한 경제적, 사회적 도전들에 대한 답을 찾는 데 필요한 통찰력을 제공해 줄 것입니다. 과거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세계 최고가 되었지만 여전히 미래의 불확실성 속에서 새로운 도전에 직면한 한국 조선업의 모습은 우리에게 많은 질문을 던집니다. 끊임없이 진화하는 기술과 엄격해지는 환경 규제, 그리고 새로운 경쟁자들 속에서 한국 조선업은 과연 어떤 길을 나아가야 할까요? 세계 최고의 조선소를 일구어낸 한국, 과연 이 위대한 항해는 어디로 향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그 다음 파도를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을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